어, 시간을 먼저 어, 우리 소개를 해드릴게요. 제가 이제 먼저 우리 두 분 하게 되면 우리 두 분이 이제 본인 소개도 좀 하시고요. 그리고 또 우리 교회 오셔서 느낀 거라든가 이렇게 말씀 소의 소감 같은 거 이렇게 이렇게 나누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그런 다음에 우리 다락방장하고 우리 장로님들 와서 환영하는 좀 인사 이렇게 오셔서 좀 이렇게 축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우리 새가족 서약하고 이렇게 축복하는 노래 가시고 이렇게 마쳤으면 좋겠는데요. 먼저 우리 어느 순서로 <laughs> 저하고 가까이 있는 순서대로 하면 먼저, 먼저 우리 이쪽으로 오셔서 우리 박연 성도님인데요. 너무 우리 이제 <laughs> 벌써 우리 교회 오신 지 몇 달 되었어요, 그죠? 네, 오늘 우리 한 두 달 됐습니다. 오시자마자 새가족반 바로 하셔서 너무 정말 귀하고 너무 감사해요. 우리 한번 마이크 드릴 테니까.
마이크 안 쓰는데요.
아니, 목소리가 워낙 이렇게 좋으셔서.
안녕하세요. 네, 안녕하세요. 박연입니다. 저기 어, 솔직히 먼저 너무 환영을 많이 해주셔서 너무 감사해요. 어, 눈물이 날라 그래. 어, 어떡해. 너무 감사해요. 환영해 주셔서. 그리고 사 주 동안 목사님 어, 좋은 말씀 너무 감사드리고요. 어, 왜 눈물이 나지? 그리고 저 어, 목사님 말씀 들으, 들으면서 굉장히 그 뭐라 그럴까요? 그 할 일을 많이 할 일이 많은 그 엄청 많은 숙제를 안고 있는 그런 듯한 그 무게감을 많이 느꼈는데요. 어, 목사님 말씀 중에 어, 진정한 크리스찬이 되어라라고 하신 말씀 음, 많이 어, 새기면서 예, 어, 잘 어, 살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
아, 새가족이 아니라 헌가족 같은데요. 근데 오늘 이렇게 환영해 주셔서 감사하고요. 어, 목사님하고 새가족반 사 주를 하면서 다시 한번 아, 내가 교회에서 감당할 수 있는 일과 나와 하나님과의 관계에 대해서 좀 더 심도 깊게 생각하는 시간이 되었고요. 혹시 여러분들께서도 좀 신앙생활에 어, 난 좀 정체감이 있어 라고 생각하신다면 다시 한번 이 새가족반 들어보십시오. 감사합니다.
어, 개인적인 시장처럼 펀더멘탈하게 자신을 다시 한번 다질 수 있는 기회가 된 것 같습니다. 여러모로 감사합니다.
네. 우리 지난번 우리 family worship 때 남편하고 가족들 같이 오셨었는데 혹시 기억나시죠, 그죠? 네. 가족 위에 또 우리 여러분 많이 축복해 주시고 하나님의 사랑이 가족 우리 또 자녀들 가운데 넘치기를 바라겠습니다. 혹시 뭐 궁금한 거라든가 묻고 싶은 것 있으시고 개인적으로도 알고 싶은 것 있으시면요, 그냥 물어보지 마시고 맛있는 것 점심 사주시면서 <laughs> 물어보시고 <laughs> 이렇게 좋은 그런 시간들 만들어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어, 이제 두 분 인사하셨으니까 이제 우리 교회 입장에서 이렇게 축복하고 또 환영하는 그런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는데요. 어, 우리 한 분 한 분 다 이렇게 좀 말씀하시게 들어주는 그런 시간.
사랑해요. 축복해요. 당신의 마음에 우리의 사랑을 드려요.
습니다. 서로 용납하며 이해해주며 품어주고 용서해주고 또 아낌없이 사랑해주는 저희 공동체 우리 관계 우리 모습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. 우리 두 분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가 넘치게 하시고 가정을 축복해 주시고 자녀들을 축복해 주시고 하는 일 모든 거기에 하나님의 사랑, 하나님의 인-, 선하신 인도하심이 늘 가득한 아름다운 삶, 복된 삶, 승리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 두 분 되게 해 주시옵소서. 두 분을 통한 하나님의 아름다운 뜻, 우리 두 분의 삶을 통하여 또 우리 교회 공동체를 통하여 이루어질수록 우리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시고 아름다운 하나님의 복음의 통로로 저들을 사용하여 주시옵소서. 면류관을 강건하게 하시고 늘 기쁨이 충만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평안과 평강과 하나님의 축복이 범사 가운데 가득하게 하여 주시옵소서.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우리 하나님의 놀라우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내주교통 충만케 하심이 이제 우리 한 가족 또 믿음의 공동체 우리 교인이 된 우리 박영 성도님, 우리 안미호 성도님 머리 위에 저들의 삶과 가정 또 하시는 모든 일들 위에 우리 두 분을 따뜻한 마음으로 축복해주며 품어주며 함께 우리 공동체 삶을 향해 나아가기를 결단하는 우리 모든 형제들 자매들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까지 항상 함께 있을지어다. 아멘. 네, 다시 한번 우리 두 분 우리 귀하게 축복하며 인사하겠습니다. 네, 수고하셨습니다. 우리 또 이렇게 좀 자리에 앉으셔서 같이 또 교제도 하시고요. 또 말씀도